카드 대봐 되는지. 카드 대봐. 내 머리 멋지지?
파인애플 같다고. 오, 지진 났어.
고방님 빨리 좀 갔으면 좋겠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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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스포츠카 소리. <laughs> 어?
운동했어?
아니 아 우리 아까 지하였잖아. 순간 밖이라고 착각했네.
안 매운 떡볶이?
하나도 안 매워.
근데 뭐.
이게 구천오백 원이라고?
응.
되게 행복해 보이는데?
행복하지 않아? 너무 행복해. 애기들 없이.
일 박.
비행기 탈 때? 심상치 않았어. 오빠님 너무 귀여워.
아.
이, 이 주차장 보이시죠? 네.
어때 지금 소감 한번 말해봐.
차가 별로.
봐봐. 와 이런다.
오빠님 살살 밟아 그러면.
진짜 살살 밟는데 이러네.
더 살살. 발톱만큼 말이야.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음, 맛있네.
어, 저기 케이블카. 산이겠지. <laughs> 근데 산이겠지.
모이핀에 왔습니다. 거기 핫한 여수 카페라고.
어?
핫한 여수 카페래. 오, 여보님 지금 잘 나와. <laughs>
야, 이런 것도 보고.
말투 왜 그래?
어?
말투 왜 그래?
알았다.
오, 두 번 했어.
원래 열 번 해.
해봐. 세 번 했는데?
어떻게 하는 건데?
가위바위보.
어.
내놓을게.
그럼 나는 이걸로.
뭐야?
뭐야?
어때? 대박이지? 끝났어.
아, 맞네. 떠봐. 이제 내가 먼저 할게.
그래.
아, 장난치냐?
내 엄청난 균형 감각을 보여주지.
알았다.
뭐라고? 뭐라 좋은 거야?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니, 수영하는 사람이 없어.
수영장 이동 및 이용 가능?
아, 저기도 있네. 물 차가워?
우!
차가워?
들어가, 들어.
그래서 없었구나, 사람이. 저기서 놀고 있어서 그런가 봐.
들어가.
우리의 만찬입니다.
고생 많았어, 오바님. 근 일 년 동안. 다음 결혼기념일 땐 뭐 할까? 애기들 데리고 놀러 올까, 그때?
음.
이거 가만 그냥 참.
쌈 사올 걸 그랬다. 쌈 먹고 싶어.
꼭 기절하지 마.
대박. 이건 뭐야?
갈비.
뭐야, 두부야? 뭐야? 녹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 소세지 더 살걸. 그치? 갑자기 엄청 먹고 싶네.
소세지?
응. 구천구백팔십 원짜리. 이번에 원래 살려고 하던.
와. 있지? 이거 봐.
알?
응. 엄청 예쁘지?
응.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그치?
응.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 대박이네. 꽃갈비?
너무너무너무 맛있다.
오, 틀었어?
하늘이 대박이야. 완전 예쁘게 나온다니까?
우와.
근데 통영보다는 좀 큰 것 같은데? 그치?
어, 대기가 없어 너무 좋아.
추워서 사람이 안 타려나 봐.
일 대 영이야, 오바님. 알지?
몰라.
몰라?
응.
소원 얘기야. 일 대 영이야. 다음에도 안 빠질 거야.
솔직히 내가
사과!
너 높아. 오, 안녕.
터널이 끝나면 일상은. 김시현의 목소리가 들려.
뭐?